어디야?
아, 기도회.
어디?
다니엘 기도회.
기도회? 할렐루야.
네. 아, 여기 네.
많이 오셨네.
오늘 뭐, 어, 전 세계적으로 어, 이 방송이 지금 나가고 있어요. 행복하려면
웃어야 돼요.
얼굴들을 보세요.
이상하잖아.
<laughs>
얼굴 펴요.
웃어야
행복해요.
예수 안에 있으면
웃게 될 줄 믿습니다.
그게 바로
정상인 거야. 정상적으로 살아.
그만하. 네, 네. 여러분, 이분은 이분은 네, 네, 깡여사는 그만.
깡여사. 새신자야.
그래서 예수를 믿으면
웃게 돼요.
월요일부터 항상
주일까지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.
월요일은 화요일은
월요일이니까 웃게 돼. 화가 나도 웃게 돼.
수요일은 목요일은
수시로 웃게 돼. 목숨 걸고 웃게 돼.
금요일은
금방 웃고 또 웃어.
토요일은
토할 때까지 웃고.
자, 주일날은
주구장창 웃는 날인 줄 믿습니다. 아저씨.
왜요?
저기 저 아저씨.
누구? 저, 저분요?
안경 끼고.
손 한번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? 예, 저, 저분 맞아요?
나죠.
왜 갑자기요?
닮아가지고.
누구를?
우리 남편. <laughs>
야! 남편 아니에요.
닮았잖아. 여기까지 따라왔냐?
그만.
야, 인간아!
아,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한마디 하세요.
끌고 나가세요.
그만하세요. 아니,
아이고, 죽겠네. 내가 참고 살았어요. 참고 넘기고 참고 넘기고 나도 어떻게 참았는지 살았는지 생각하면 나도 참 독한 년이야. 아이고.
누구 때문에 힘들게 사셨어요?
그 새끼.
아, 자, 자, 욕하지 마세요. 여기 다니엘 기도회인데요.
주여, 이 주둥아리를 지켜주시옵소서. 주여, 욕을 끊게 하여 주시옵소서. 믿습니다. 이 주둥아리. 주여.
누구 욕한 것이, 누구 욕한 거예요?
남편. 내 편 아니야. 살아보니까 나 내 편이야.
누구 편이든가요?
옆집 아줌마 편이야. 아이고, 인간아.
그만하세요. 남편이 어떤 분이세요?
내 인생의 로또야.
네.
정말요?
안 나죠?
잠깐만요. 아, 예. 자, 여러분.
안 나죠? 어떻게 그렇게 안 나죠? 하나부터 열까지 안 나죠? 주여! 하나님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데려가세요.
기도라도 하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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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데려가세요.
그만. 자, 여러분.
믿습니다.
뭘 믿어요? 자, 여러분, 깡 여사님.
아,
그래도 어, 참고 살았는데
자식들 때문에 참고 지금도 생각하면 답답해 죽겠어. 이 새끼들아!
많이 참으셨네요.
참을 수가 없도록.